자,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아주 중요한 부분에 또 섰습니다. 자꾸 중요하다니까 뭐 다 중요하죠. 요한 1서는 제가 처음부터 중요하다 그랬죠. 자, 수근수근 하지 마시고 잘 들어봐요. 여기 아까 야고보서는 뭐라 그랬죠? 행함 있는 믿음. 그걸 잊지 마세요. 행함이 아니고 행함 있는 믿음. 또 베드로서는 뭐라 합니까? 그냥 소망이 아니고 약속 있는 소망. 따라합시다. 약속 있는 소망. 예, 여기 이제 요한서신은요. 따라합시다. 진리 안에 사랑. 할렐루야. 다시 야고보는 행함 있는 믿음. 베드로는 약속 있는 소망. 요한은 진리 안에서의 사랑. 됐습니까? 예, 그거 잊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뭡니까? 믿음, 소망, 사랑. 이제 뭐 좀 결론이 나가는 것 같지요? 또 그 중에 제일은 또 사랑이라. 그러니까 성경을 그래 한 절 해가지고 막 갖고 다니지 하지 말고 큰 흐름 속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시려고 하는가, 우리 속에 무슨 형상이 이루어지기를 바라시는가 하는 그런 걸 좀 센스 있게 감지를 해야 돼요. 영감이 뭐 그런 게 영감인 거라. 헷가닥 하는 게 영감이 아니고 뭐 해롱해롱하게 좀 몽롱한 게 영감이 아니라 그런 건 꿈을 덜 깬 것이고, 그는 <clears throat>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고자 하는가 들으려고 하는, 정말 마음을 열고 귀를 기울여서 너희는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그렇잖아요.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해 수고하느냐. 정말 <clears throat> 참 배부른 것을 위해서는 수고하지 않고 아무 쓸데없는 것을 위해서 은을 달아주고 금을 달아주고 논밭을 팔고 그런다고. 야고보, 베드로, 요한으로 이어지는 이 내용은 이제 성경의 결론 부분을 지금 가고 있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주의할 것은 이런 거 빼앗기지 않도록 이단만 조심하라는 거. 그렇죠? 그 이단 문제 연구소 소장이 유다죠, 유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만 이제 정리하면 뚜껑이 딱 닫히는 거라. 그렇죠? 우리 어디 가서 그래, 봐요. 집회 어디 갔다 와가지고 너무 그 집회 갔다 온 또 표시를 내서 하면 안 됩니다.
그건 또 꼴불견이라 또 그것도. <clears throat> 잔치집에 가서 뭐 개고기 먹었다가 집에 와서 짖고 그러면 안 되죠. 뭐 거기 가서 뭘 먹었든지 집에 가서 집에 음식 잘 먹고 그래야지. 꼭 뭐 그 입맛 갖춰가지고 그러면 안 돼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그저 어떤 음식을 먹었든지 그것이 건강해져 가지고 일을 잘하고 봉사를 잘해야지. 그거 해가지고 또 말만 자꾸 많고 말이죠. 그러면 그 배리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도 망신이고 나도 망신이고 이해가 됩니까? 그 이해가 돼야 돼. 그래 안 하면 <clears throat> 제가 이 땀 흘리고 봉사한 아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교회 가서 어디 가서 무슨 소리를 들었다는지 그걸로 말미암아서 교회가 더 좋아지고 여러분 삶이 더 변화돼야 되지. 뭐 자꾸 떠들기만 하면요. 그거 다시는 가지 말라고. 그래 된다고. 실제적인 삶의 변화가 일어나 조용한 변화. 가정에 가서 더 잘하고 또 교회 가서 더 잘하고 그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행실, 열매가 있고 그 다음부터 참 더 전도하려고 하고 더 봉사하려고 하고 더 겸손해지고 더 온유해지고 더 오래 참는 건 완전히 훈련했잖아요, 이제. 그렇죠. <clears throat> 교회는 갈 때 제일 먼저 가고 나올 땐 제일 뒤에 나오고 어떤 사람은 제일 늦게 가고 제일 뒤에 가죠. 제일 앞에 가버리죠. 저 앉았다가 빨리 나가니까. 그 교회가 또 뒷자리에 앉지 말고 언제나 그 앞자리에 앞에 나가고 그렇게 해야 돼요. 그 좀 여러분 굉장한 변화가 아니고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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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차이가 많이 나는 거다. 조금 하는 거, 조금 그저 신경 더 쓰면 되는 거 그런 거거든. 예. 하루아침에 뭐 천사가 되려고 하지 말고 그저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할 수 없는 걸 하라고 하지 않아요. 할 수 있는 것을 해가면은 그게 변하는 거라. 할 수 있는 거. 자, 요한 1서는 그 주제가 사랑의 코이노니아, 사랑의 교제죠, 교제. 우리가 <clears throat> 그 창세기에서 인간이 타락됐다는 것은 관계가 깨졌다 그 말이죠. 신뢰가 깨지면서 관계가 깨졌다. 그러므로 그 신뢰 회복, 관계 회복은 뭘로 시작한다고? 믿음으로 시작한다니까. 완성은 사랑으로. 예.
이제 그런 게 안 통하면 안 되는데, 이제 여기 와서는 막 그냥 다 하통하통하게 통해야 되는데, 관계가 깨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신뢰가 깨지고 관계가 깨진 건데, 그래서 이제 충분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가 됐죠. 예수님께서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 사랑을 확실히 증거하셨느니라. 그러니까 그 사랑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그 사랑의 계명을 지키면서, 그리고 그 교제는 두 가지예요. 하나님과의 교제와 형제 간의 교제. 교제의 원리는 사랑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요한 1서는 뭐 온통 그 사랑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뭐 다른 이야기 할 게 없어요. 사랑의 이야기는 이미 충분히 했기 때문에 더 안 해도 안 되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된 사람은 반드시 형제 간의 교제도 이루어진다. 형제 사랑이 안 되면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건 다 거짓말하는 거예요. 요한은 적어도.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하겠느냐. 그래서 하나님 사랑의 증거가 그 형제 사랑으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래봐요. <clears throat> 그 마리아가 자기의 그 향유 옥합을 깨가지고 예수님 어디다 갖다 붓죠? 예수님 발에 갖다 부었어요. 우리 자매들 중에 <clears throat> 아이고 예수님 뭐 오늘 저녁에 여기 오시면 나도 다 깨가지고 예수님 발에 붓겠다. 그렇게 생각할 때 오세야 말이지. 그래서 이제 못할 걸로 생각해요. 그러나 여러분 교회 가면요, 예수님 발이 그 나와 있습니다. 언제나 나와 있어요. 냄새나고 먼지 묻고 때 묻고 한 예수님의 발이 나와 있다고요. 그건 뭐겠어요? 가장 교회에서 어려운 사람들, 가장 때 묻은 사람들, 병든 사람들. 몸이 발이 있을 거 아닙니까? 아니, 몸에 발이 없는 몸이 어디 있어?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면은 반드시 예수님 발이 있습니다. 제일 먼지 묻고 <clears throat> 때 묻고 한 데가 있다고. 거기 갖다 여러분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쏟아 부으면은 그 마리아 이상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남이 섬기기 싫어하는 곳 거기 섬기고, 남이 그 하기 싫어하는 일 그거 그저 아무도 모르게 하고, 예수님 발이란 말이에요. 거기 우리 향유를 갖다 부을 수 있어야 돼요. 그거는 <clears throat> 영원히 남는 겁니다. 영원히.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라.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내게 하지 않은 것이. 그래 했죠. 그 마태복음 예수님 뭐 그 말씀 뭐 하려고 합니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예수님을 섬긴다는 것은 예수님 머리에만 갖다 부으려고 하는 거죠. 마리아는 감히 예수님 머리에 다가가는 것도 민망스러워한 거라. 그래서 예수님 발에 갖다가 그걸 붓고 거기다가 또 이제 자기 머리카락으로 예수님 발에 그 먼지를 눈물을 흘려가지고 적셔가지고 그걸 씻어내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참 계시적 사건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clears throat> 교회에 가면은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면 반드시 예수님의 발은 거기 있게 마련이라요. 제일 낮은 곳에, 제일 먼지 묻은 곳에, 제일 때묻고 냄새나는 곳에 거기에 누군가의 사랑이 채워지는 그게 이제 마리아 봉사죠. 마리아. <clears throat> 그러면은 너무 그렇게 막 하이칼라 한 사람들은 그건 못한다고. 마리아가 말이죠. 자기 인생이 그렇게 그저 밑바닥 3등 인생으로 그랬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봉사도 달게 여기면서 한 거라. 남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자기가 하고 싶은 사랑을 마음껏 거기 쏟아부은 거죠. 우리의 생애 동안에 <clears throat> 좀 그런 희생과 그런 헌신, 그런 봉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조용한 봉사. 뭐 말만 떠들고 그런 것이 아니고 우리 삶에 나타나는 그런 사랑의 섬김, 그런 봉사. 교회가 그게 있을 때 교회가 아름다워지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어려운 사람들이 와서 괄시받는 것이 아니라 정말 위로받는 곳. 부자들은 뭐 놔둬버려. 부자들이야 그리 안 해도 괜찮잖아요. 어려운 사람들이 있으면 더 모시고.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라. 너희가 만약 손님을 초대할 때에, 점심이나 저녁을 할 때에 도로 갚을 만한 사람을 초대하지 말라는 겁니다. 도무지 갚을 사람이 없다고 하면은 부활 때에 그게 참 네게 상이 될 거다. 도저히 그 갚을 수 없는 그런 사람들에게 인애를 베풀라는 거예요. 인애. 다시 우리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쭉 다시 보면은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리고 우리도 다른 게 아니죠. 예수님께서 딱 줄였어요. 내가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Love another. 딱 love another. 서로 사랑하라. 다른 사람을 another는 다른 사람을 사랑, 타인을 사랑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로 그냥 그 예수님 많은 말씀을 하시다가 마지막에 가서 또 한 말씀을 딱 줄였다고. 그리고 예를 들 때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그렇게 끝내버려요.
그러니까 딴 거는 중요한 거 없습니다. 이제 우리가 뭐 <clears throat> 그 복잡한 말 다 해왔지만은 그걸 다시 딱 요약하면요, 서로 사랑하고 거기 다 걸려버려요. <clears throat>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데 하나님 사랑하는 그 증거가 교회 사랑으로 나타나는 거라. 어떤 사람은요, 교회에서는 온갖 말씀 다 버리고 하나님 사랑한다 그러면서 뭐 온갖 산으로 기도원을 또 돌아다니는데 그건 쓸데없는 짓입니다. <clears throat> 자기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데 어디를 가긴 갑니까? 그 예수님 몸에 가서 가장 그 소외된 곳에 가서 거기 눈물을 흘리고 거기 땀을 흘리고 거기 향유를 붓는, 그래야 그게 은혜가 되는 거지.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 뭐 어디 막 산꼭대기에 올라갈 필요가 없습니다. 머리 대신 예수님은 하늘에 계시고 그의 몸은 땅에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있는 거라. 그걸 알고 섬기면 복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론을 바로 했다고 하면은 교회가 뭐냐 말이에요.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 어떤 <clears throat> 요즘 이 교회에 가면요, 큰 교회에서는 탁 사찰 데려놓고 봉급 주고는 일생 동안 교회 다니면서 걸레 한번 비잘 한번 안 잡아보고 그렇게 신앙생활 많아요. 그 무슨 정성이 있겠어 그래가지고. 정말 <clears throat> 교회 제도를 그리 만드는 것 자체가 성도들이 교회 정성을 쏟을 수 없게 자꾸 만들어가는 거라. 사랑을 쏟을 수 없게. 어떻든 교회는 정성을 쏟을 곳, 사랑을 쏟을 곳이 있도록 그렇게 목회도 그리 해야 되겠고, 교회 조직이나 관리도 그렇게 돼야 돼. 섬김이 있는 곳, 희생이 있는 곳, 눈물이 있는 곳. 그래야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 사랑이라는 것이 표현되고 느껴지고 할 수 있도록 교회가 돼야, 그게 이제 그 눈물에 촉촉이 젖지 않으면요, 싹이 안 납니다. 거듭나지 않아요. 너무 건조하고 바짝 말라가지고 새 생명이 싹이 안 나는 거예요. 믿음이 싹이 나지 않는, 점점 교회가 건조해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그리고 종교 이기주의로 굳어지는 그런 걸 느끼거든요, 지금. 그래서 2000년대까지 우리가 뭔지 한 몇 년 남지 않았는데 정말 우리 시대 지금 이 모습대로의 교회는 지금 한계에 와 있는 거라요. 대각성이 없이는 21세기는 매우 불투명합니다. 우리 젊은 그 신학도들이라든지 목회자들 함께 좀, 저는 막 떠버리는 거는 취향에도 안 맞고 조용한 그런 개혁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요한 1서 읽어가겠습니다.
요한 3서나 요한 2서 같은 경우는 그야말로 편지입니다. 우리가 요즘 아마 편지를 쓰면 요만큼 길이를 보통 쓰죠. 그 파피루스 쪼가리 한 장 요만큼 해서 쓰는데 방문 계획을 지금 알리면서 그래서 간단하게 그저 한두 가지 교훈을 담습니다. 이단이 지금 설치고 있으니까 계명 안에서 조심하고 서로 사랑하라 뭐 그런 이야기를 썼고요. 이 3서에는 <clears throat> 그 전도자들, 순회 전도자들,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다른 업을 갖지 않은 이런 사람들이 이제 교회를 순행하거나 할 때에 교회마다 이제 그런 손님이 오면은 그저 한두 사람, 뭐 다보니까 서너 사람이 늘 책임을 집니다. 그 뭐 온 교회인들이 다 나와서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것이고, 근데 이제 재력이 있거나 믿음이 있거나 한 사람들이 그런 그 사랑의 그 영접을 하게 되는데, 여기 지금 <clears throat> 그 문제 인물이 하나 있어요. 디오드레베라는 이 사람이 문제 인물인데, 이 디오드레베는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라. 항상 1등주의라, 1등주의. 근데 이 사람 1등주의는 자기가 잘해서 1등주의가 아니고 딴 사람을 못하게 해서 1등 하려는 거라, 자기가. 그건 참 못된 심보죠. 그러니까 자기가 못하면 남도 못해야 돼. 어떻게 하든지 남을 못하게 해서라도 자기 1등 자리는 고수해야 되는 사람인 거라. 흔하지는 않지만 교회마다 또 가끔 있습니다, 이게. 이런 사람들. 1등주의. 디오드레베의 영을 받은 사람이 있는 거라. 조심을 해야 돼, 그런 사람들은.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뭐든지 그 1등주의 참 골치 아픕니다, 그거. 그래서, 요런 디오드레베처럼 하지 말고, 데메드리오는 무사람에게 다 증거를 받았다 그러죠. 그래서 손님 대접을 잘 하는 사람들이 복을 받는다는 얘기를 합니다. 교회에서 <clears throat> 지금 뭐 교회 손님이 잘 안 옵니다만은 요즘은 그래도 이제 어떤 그런 교회에 좋은 일이 있을 때 남들 하는 사람을 못하게 해가지고 자기가 1등 해서는 안 돼요. 하는 사람을 잘 격려하고 자기가 못하면 미안한 줄 알아야지. 내가 못하니까 너도 못해야 된다. 이런 것은 참 잘못된 사고죠. 이걸 경계한 그런 말씀입니다.